이스라엘의 고인돌은 어떨까요? 골란 고원에는 수천 개의 고인돌이 흩어져 있고, 에, 감라 아, 주변에만 약 칠백 개의 고인돌이 발견되었다. 그래서 감라는 이스라엘의 고창 같은 곳이다. 골란 고원은 이스라엘 북동쪽에 있다. 네? 우리나라에서 발견되는 고인돌에는 다른 지역과 달리 유물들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 주로 화살촉과 돌검이 중심을 이루고 돌도끼 등의 석기와 동검, 청동기 등도 출토된다. 이것은 제물로 바칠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데 사용한 도구였을 것이다. 제천의식에 대한 역사의 기록은 확실하게 남아있다. 고려의 무천 뭐 등등 부여의 연고 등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제천 행사였다. 물론 제천 어, 행사에는 백두산정과 마리산정의 천제를 필두로 시작이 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국정대회로서 전 국민이 일제히 치러야 했으니 야산이나 들판에도 어, 의식의 장소를 마련해야 했다. 그 거룩한 종교의식을 행하는 장소에 제단으로 축조한 것이 바로 고인돌이었다. 고인돌이 우리나라의 일반적인 무덤 파는 그 평지나 구릉에서 발견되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고인돌은 제단으로서의 하나의 성역이었다. 그것은 대홍수 후에 어, 배역 어, 그 니므롯의 배역 행위로부터 유일한 신앙을 지키고서 알이랑 하나님과 함께 하는 고원, 천산산맥, 알타이 산맥 등을 넘어서 동방으로 이주한 욕단의 후손 에, 한국인이 하나님께 제사했던 제단이다. 그러므로 지석묘라는 명칭은 터무니없는 것이다. 우리는 고인돌을 제단이라는 사실에 부합하게 지석단이라고 불러야 한다. 이제 우리는 왜 전세계 고인돌의 칠십 퍼센트가 우리나라 영토에 있는지 알 수가 있다. 코리아는 고인돌의 왕국이다. 고인돌은 유럽 전역에 걸쳐서 수만 정도밖에 없는데 비해 유럽에는 오만 오천 개의 거석이 있다고 하는데, 이는 어, 생열석, 환상열석 등을 포함한 어, 수로, 수로 고인돌은 그리 많지가 않다. 한반도 어, 전체의 총 사만 개 이상의 고인돌이 분포되어 있다. 단일 면적에서 가장 많은 분포된 고인돌이 있고, 에, 우리나라 고인돌은 제단 형태도 뚜렷할 뿐만 아니라 조형미가 탁월하고, 그리하여 이천 년 십이월 이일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에서는 코리아의 고인돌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했다. 세계가 우리나라 고인돌을 보존 가치를 인정한 것이다. 한국인은 이 놀라운 우리 문화유산에 마땅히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 고인돌. 이런 형태의 고인돌은 무덤이 아니라 제단으로 축조된 것이다. 제단으로. 어, 대단히 큰 규모의 제천 행사가 치러졌을 것이다. 고인돌 연구를 통해서 목포대학교 고고학 교수인 이영문 박사는 강화도 부근의 어, 것을 설명한다. 이 고인돌은 <clears throat> 대지상의 거대한 덮개들이 받침돌에 의해서 웅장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주위에서 쉽게 관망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점에서 무덤으로서의 제단으로서의 기능이 강한 것이다. 이영문. 많은 이들이 고인돌을 흔히 족장의 무덤으로 알고 있다. 작은 어, 크기의 고인돌이 축조인 고인돌도 있다. 어, 고인돌이 모습이 다양하게. 고인돌은 무덤이 아니다. 우리 조상들이 크고 작은 고인돌로 해서 그 용도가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기 위해서, 따라서 무덤설은 발상 자체가 오류이다. 앞서 언급한 최태영 교수는 역저 한국 고대사를 생각한다 해서 지적하기를, 단군 조소 시대에는 제천의식이 북으로는 백두산에서 남으로는 강화도 한성단에서 행해졌고, 이 제천 행사야말로 어, 동이문화의 어, 정수, 어, 문화의 본성이다. 고인돌은 제단이었다. 결코 무덤이 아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알려져 있는 고인돌은 고창 운곡리에 있다. 높이가 약 사 미터, 대형 고인돌이다. 그러나 이 지역 발굴을 담당했던 어, 전영래 작사 어, 박사 교수는 이 고인돌에서 유골을 발견할 수 없었다. 근처의 다른 고인돌인 마찬가지였다. 신분과 권력을 상징할 만한 어떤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다. 전북 고창 어, 매산마을 산기슭에는 수백 개의 크고 작은 고인돌이 있고, 고인돌 역시 천구백구십이 년에 전영래 박사가 발굴 조사했는데 예, 유물은 어, 상징할 만한 부장품이 전혀 나오지 않았다. 무덤이 아니므로 부장품이 있을 이유가 없었다. 몇 군데 고인돌 밑에서 유골이 나왔다고 해서 고인돌을 묘라고 단정해버리는 선입견에는 문제가 있다. 지석묘가 아니라 지석단이라고 불러야 한다. 박상수 당근문화기행에서. 고인돌은 크든 작든 무덤이 아니다. 고인돌은 제천 행사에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던 감사의 제단이었다. 구약성경 신명기 이십칠 장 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서 먹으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셨다. 신명기 이십칠 장 오 절에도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거기서 어, 연장을 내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라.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의 조상들은 이스라엘 백성 어, 제단을 만들어서 그 위에 제물을 또 어, 이래서 즐거워했다. 제천 행사는 전 국민이 참여하는 국가적인 대사였다. 그렇게 국가적인 행사가 국가의 위엄이 풍겨나가는 큰 제단 강화도 부근에서 어, 전국에서 지방별로 나누어서 드릴 작은 제단들도 아울러 필요했다. 고려가 고인돌 왕국인 까닭은 뭘까? 고인돌은 다듬지 않은 돌로 만든 제단이다. 고인돌.
최초의 예배 형태는 제물을 바치는 것이었다. 하늘 아래 제단 에, 하나만 있고 제사를 드릴 수가 있었다. 그리고 이 제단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예배할 동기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세울 수 있었다. 이렇게 세워지는 간단한 것으로 화려하게 장식되지는 않았다. 제단을 흙으로 만든 어, 토단도 어, 족하지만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세울 수도 있었다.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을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를 쪼면은 부정하게 함이니라. 음, 돌로 제단을 세울 경우는 반드시 천연석을 써야만 했다. 제단은 다듬지 않은 돌로 쌓아야만 했다. 하나님은 제단을 세우는 데 있어서 인공적인 요소를 철저히 배제하셨다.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하신 순수한 자연의 흙이나 돌로서 제단을 <clears throat> 만들 것을 명령하셨다. 이스라엘의 여호와께 다가가는 방법은 잘 다듬어진 구조물이 아니라 흙 혹은 땅 어디에나 있는 돌로 다듬지 않은 만든 제단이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지시하셨을까? 사람이 제단을 대리석 같은 것으로 어, 웅장하고 화려하게 건축하여 외형적으로 아름다움에 치중하다 보면은 예배의 본정신이 어, 희석될 수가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제사보다도 제단이 부각되는 것을 원하시지 않는다. 그래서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세울 것을 요구하신 것이다. 그런데 제단에 대한 규례는 이것이 전부가 아니다. 제단에 층계를 설치하면 안 되었다. 하나님은 계속 다음과 같이 분부하셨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라. 하나님은 제단을 세울 때에 층계를 놓지 말라고 명하셨다. 저 <clears throat> 계단에 제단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토단이든 석단이든 여호와의 제단에는 계단이 없어야 했다. 그렇게 명령하신 까닭은 뭘까? 그 이유가 이십육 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다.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통으로 늘어뜨린 옷을 입으면 발을 들 때에 하체가 드러날 수 있었다. 에르 에르.
그릇된 <clears throat> 주장에 속지 말라. 한국인은 야베스의 후손이 아니다. 에, 초원 같은 길을 통해서 극동으로 천동하지도 않았다. 한국인은 셈의 후손이므로 동방의 산지 곧 파미르 고원 천산산맥 알타이 산맥을 넘어서 이동했다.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 바로 이 고개들이 필자가 또 하나의 서면 아리랑 민족에서 어, 성서적인 아리랑의 고향이다. 알타이 산맥을 넘은 우리 조상들은 계속 동쪽으로 시베리아로 횡단하여 마침내 백두산까지 도달했다. 원로 지리학자 고 이정민, 어, 이정면 미국 유타대 명예교수는 한국 전통문화의 아리랑의 연구는 인문지리학의 영역에 속한다라는 지론을 피력했다. 에, 지리학자이지만 아리랑에 관한 책을 두 권이나 썼다. 그는 이천십오 년에 출발한 에서 너희야 시베리아에 가서 봐. 그래서 파미르 고원과 천산산맥 알타이 산맥은 우리 조상들이 아리랑을 부르며 넘어온 아리랑 어, 루트라고 규정했다. 아리랑 루트인가? 고대 우리 조상들이 아리랑, 어, 아리랑을 넘어서 동방으로 왔기 때문이다. 이 정도면 고구려의 넓은 학문적인 지평을 느낄 수가 있다. 우리 조상들이 참으로 파미르 고원을 넘고 천산산맥을 넘어서 알타이 산맥에서 동방으로 이동해 왔음을 보여주는 물증도 있다. 파미르 공원 에, 종령이라고 한다. 에, 파, 이는 한국어 파, 미르, 파미르이다. 파마루, 파미르 고원 이에서는 파가 많이 야생한다. 파. 지금도 파미르에서 널리 있다. 파미르 고원은 파마루로서 피가 많이, 파가 많이 자생하는 산마루, 파마루 고원으로 불렸다. 어머니나 오만이나 같은 말이듯이 파미르나 파마루는 같은 말이다. 파미르. 파미르 고원을 넘어왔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언어 유물이다. 이 파마루.
이렇게 에, 존재를 한다. 그러니까 파미르는 옛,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이 파가 많이 자생하는 파마르를 넘어올 때에 지은 지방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아래는 우리 에, 뿌리밭 사 편에서 발췌한 파미르에 대한 설명이다. 파미르에서 파는 순수 우리말로 파를 가리키며 미르는 높은 곳을 뜻한 마루의 변형이다. 마루, 미르. 따라서 파가 나는 높은 곳이라는 뜻이다. 파가 나는 높은 곳이다. 파미르 고원. 어, 파자가 파 마늘을 뜻하고 령자가 어, 제곧 산마루를 뜻한다. 산마루, 영자가 살령, 마령, 우리말로 파마루, 마루와 같다. 파마, 마누, 마루, 마루, 마늘, 마늘이라는 것이 파라든가 마늘이라는 것이 음, 그런 어원이 있었네요. 파마루. 그러나 우리 민족은 자, 셈의 후손이다. 따라서 아, 우리 조상이 유리시에서 넓은 초원지대인 초원길을 통해서 동방으로 천동했을 때 여자는 어, 전혀 없었고, 초원길을 횡단하려면 일단 카스피의 <clears throat> 북안까지 북쪽으로 어, 가야만 한다. 그것이 일 단계 코스이다. 중동 지역에 있던 셈족이 동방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야벳 족속의 피해서 북인안까지 굳이 북방으로 올라가는 경로를 택할 이유는 없다. 그런 루트를 생존 어, 셈족으로서는 너무나 멀리 돌아가는 길이다. 에, 그래서 어, 그리고 연간 강수량이 삼백 밀리미터 내외로 척박한 자연 조건을 가진 것이고, 터키 마운트에서 음, 우리 조상은 셈족인 욕단이었으므로 카스피의 북안이 아닌 카스피의 남안, 즉 지금의 이란 북동부 어, 마슈하드, 메샤에서부터 동쪽으로 전진하여서 파미르 고원, 천산산맥, 알타이 산맥을 넘어 시베리아를 횡단하여 극동으로 이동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한 해석이다. 따라서 우리 민족은 야벳의 후손으로 북방 아, 스템 지역의 초원길을 통하여 동방으로 왔다는 그런 주장은 허구에 불과하다.
그릇된 주장에 속지 말자. 유라시아 대륙의 어, 북쪽 넓은 초원지대인 초원길은 가장 오래된 교역길로 역사 시대 전에 주로 유목민이 이용하던 길이었다. 이 초원이야말로 고대사로부터 우리 유라시아를 연결하여 인간의 삶과 문명의 소통이 이루어지게 한 오래된 교역의 이동로다. 이 길은 동유럽에서 카스피해, 카자흐스탄 어, 등등으로 어, 어, 이래 산맥 만주를 통해서 한반도에 이른다. 유라시아에서부터 몽골로 통해서 한민족. 하지만 대홍수 직후에 우리 조상들이 동방으로 천동할 때는 초원길을 통해서 이동한 것이 아니었다. 우리 민족은 야벳의 후손이 아니라 셈의 후손, 그 중에서도 셈의 현손인 욕단의 후손이기 때문이다. 앞서 지적한 바와 같이 우리 조상이 초원길을 통해서 동방으로 왔다는 이론은 한국인이 야벳족이라는 것을 어, 전제할 때만 설득력을 가질 수 있다. 그는 애초에 에, 전제를 잘못 세웠기 때문에 계속해서 오류를 재생산하고 있는 것이다. 이천칠 년 유엔 인종차별 철폐위원회는 한국이 단일 민족을 어, 강조하는 것은 땅에 사는 다양한 인종들 간에서 이해와 관용, 우호, 증진에서 장애가 될 수 있으므로 현재 한국 사회의 다인종적인 성격을 인정하고 적절한 어, 조치를 하라고 권고를 했다. 어떤 권고가 있은 후에, 이런 권고가 있은 후에 일부 인사들에 의해서 세계화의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우리가 탈민족주의로 나가야 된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이들은 민족이란 어, 대사회가 만들어낸 허구적인 신화이며 세계가 하나의 지구촌으로 바뀌는 어, 시대의 민주주의는 무용지물이라고 떠들었다. 일견 그럴듯한 이론이나 이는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에 정당화되기가 어렵다. 민족은 단순한 허구적인 공동체가 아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이 주장하듯이 이 하나의 신화에 불과하다면 팔레스타인 민족이나 쿠르드 민족이 온갖 희생물을 수고하고서라도 자신들의 민족국가를 건설하고자 하는 이유를 우리는 설명할 수 없다. 그리고 앞서 지적했듯이 우리는 왜 굳이 통일을 하려고 애쓰는가? 민족은 긴 세월 동안에 우리의 정체성을 떠받치는 기반이었다. 그러므로 우리 세계화의 시대라 해도 민족을 완전히 부정한다면 우리의 정체성을 어, 확인할 수가 없다. 정체성의 상실은 뿌리를 살리는, 잘리는 그와 같다.
더욱이 한민족은 하나님께서 나중에 쓰시려고 동방에서 어, 동방에 은닉해 두신 제이의 서민이므로 민족을 송두리째 내팽개치는 탈민족주의를 용인할 수가 없다. 어, 우리 민족주의는 세계사의 흐름을 외면한 닫힌 민족주의가 아니라 세계 선교의 마지막 주자로서 열방의 정의를 펴며 복음을 전하려는 열린 민족주의다. 열린 민족주의다.